안녕하십니까 대한근골격계초음파학회 강사 한범기입니다. 지난번에는 엘보의 엔트리어파트 어드밴스드 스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레터럴파트의 어드밴스드 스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시간에 베이직 스캔은 임형룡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그 내용을 기억하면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레터럴 엘보의 어드밴드 스캔도 똑같이 레터럴 에피콘다일과 레디어스 헤드 두 개의 중요한 본인 랜드마크를 확인을 하시고 그 위에 프로브를 올려놓으시면 바로 보입니다. 자 말씀드린대로 이렇게 두 개의 스트럭처 사이에 두 개의 스트럭처 위로 프로브를 올려놓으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말씀드렸던 레터럴 에피콘다일과 레디우스 헤드의 보니 에코가 잘 관찰이 됩니다 이 보니 에코가 두 개가 다잘 보이도록 잡는 것이 가장 스캔이 잘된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레터럴 에피콘다일에서는 경사직이 내려오는 부분을 우리가 파셋이라고 부릅니다 이 파셋이 하는 역할은 텐던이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브릴라 패턴의 커먼 익스텐서 텐던들이쭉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일부는 머슬로 변하고 일부는 텐던으로 구성이 돼서 조인트를 건너오면서 머슬로 바뀌게 됩니다. 이두 개의 스트럭처는 사이에 라디오 캐피텔라 조인트가 존재를 하고 시너비얼 프린지가 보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은 레디우스 헤드고요. 레디우스 헤드는 아시는 것처럼 아티클라 카틀리즈 덮여 있고 위쪽은 좀 브라이트하게 하이코이하게 보이는. 에뉴라 리가멘트가 관찰이 됩니다. 에뉴라 리가멘트를 보고 프록시말, 즉 화면의 왼쪽으로 올라가면 비스듬하게 연결이 되고 약간 로에코이하게 보이면서 레터럴 에피콘달로 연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레디얼 콜라테럴 리가멘트입니다. 레터럴 콜라테럴 리가멘트와 커먼 익스텐서 텐던을 보는 스캔에서 프로브의 프록시말 엔드를 고정을 하고. 디스터랜드를 아래쪽으로 돌려가면서 피버팅을 하면 레디우스 헤드는 사라지고 점차 머슬이 보이면서 또 다른 보니코가 관찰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였을 때 각도를 잘 유지를 하면서 프리즈를 해놓고 보면 아래쪽으로 보니랜드 아래쪽으로 보니 에코가 쭉 관찰이 되는데 이 부분은 얼라입니다. 얼라는 위쪽으로 화면의 오른쪽 얼라, 화면의 왼쪽 휴베러스가 보이게 되는데 지금 이 머슬의 아, 머슬은 엔코니오스 머슬이고 엔코니오스 머슬의 아래쪽으로 아테리아 폴세이션이 있던 자리가 관찰이 되고 그 주변으로 지나가는 리가멘트스트럭처가 보입니다. 이것이 레터럴 얼라콜 l 터럴 리가멘트에 해당 됩니다. 레터서 레터럴 r 라콜 a 터럴 리가멘트를 말씀드렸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n 테리얼 펄세이션 기준으로 해서 위쪽과 아래쪽 r e s 리가멘트 스트럭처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가 있고요. 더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엘보우 조인트로 들어가는 부분이 됩니다. 자 반대로 자 지금 이 위치에서 프록시말 엔드를 하, 모델 쪽으로 피보팅을 하면 올라가 보이고 레디우스 헤드가 보이고 위쪽으로 앵커니오스 머슬이 관찰이 됩니다. 잘 보시면 에뉼라 리가멘트에서 일부 파이버는 빠져서 원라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액세서리 콜레탈 리가멘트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부분은 항상 컨시스턴트하게 나타나는 리가멘트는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있다고 하는 것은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레테럴 엘보우의 롱액시스 스캔을 보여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쇼덱스 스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브를 레테럴 에피콘다인 위에 그냥 올려놓습니다. 지금 보시면, 자화면에 오른쪽에서 커먼, 익스텐서, 텐던이 시작이 되고 일부는 머스로 바뀌고 화면의 왼쪽에서는 이미 머스로 바뀌어 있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뷰를 잡으면 그냥 그대로 쭉 따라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레터럴 에피콘다일의 모양도 변하고, 커먼 익스텐서 텐던의 모양도 변하고, 머슬이 생기면서 점점 커지는 이런 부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터럴 에피콘다일에서 내려오면, 레디우스 헤드, 조인트, 파셋 모델의 프록시말 쪽으로 올라가면 머슬이 보이고, 이 머슬은 점점 커지게 되는데. EDC 머슬이고요. 또 환자의 EDC 머슬에서 움직이면 e c r b ECRL 머슬들이 이렇게 혼재돼서 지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임상적으로 이런 머슬들을 구분하는 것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엘보우의 쇼렉시스 스캔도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 롱엑시스캔을 잘하시면 쇼덱시스캔은 크게 문제될 것은 없는 스캔 테크닉입니다. 지금부터는 패솔로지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터럴 에피콘딜라이티스 레터럴 에피콘딜라이티스라고 불리는 테니스 엘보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커먼 익스텐서 텐던 그리고 아래쪽으로 존재하는 레터럴 사이드에 리가멘트들을 인벌브먼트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패스로직 체인지는 피블리라 패턴으로 보여야 되는 텐던 파이버들이 로에코익한 체인지를 보이면서 스웰링을 보이는 것입니다. 로에코익 스웰링을 기억을 하시면 이 부위에서 텐던 체인지가 보일 때 증상과 맞춰서 진단을 초음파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콜레타를 리가멘트 말씀드렸는데 간혹, 이 콜레터럴 리거멘트의 태와 같이 있는 경우에는, 조인트 프루이드가 텐던 쪽으로 움직이면서, 텐던 내에 조인트 프루이드가 관찰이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레터럴 엘보우의 어드밴스드 스캔에 대해서 말씀드려 왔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메디알 엘보우의 어드밴스드 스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친절한 초음파, 계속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